저는 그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곤 합니다. 정말 죄송한데 의뢰인님은 변하실 수 없습니다. 바뀔 수 없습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려요. 역대최고TV의 마크최입니다. 오늘은요, 자신을 변화시키는 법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자신을 변화시킬 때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는요, 특별히 이별하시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사람을 다시 잡고 싶은데 이제 저는 깨달았기 때문에 저를 바꿔나갈 거예요. 저는 바뀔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마크최님, 저는 이제 깨달았어요. 저는 변화된 삶을 살 거예요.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. 저는 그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곤 합니다. 정말 죄송한데 의뢰인님은 변하실 수 없습니다. 바뀔 수 없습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려요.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저한테 이 이야기를 실제로 통화를 통해 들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정말 죄송해요. 그런데 그게 사실입니다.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변화의 동기 자체가 이 외부적인 조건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더 쉽게 풀어서 여러분들이 이 남자친구랑 헤어졌기 때문에 혹은 여자친구랑 헤어졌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맞추려고 여러분들의 삶을 바꿔나가시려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실패할 수뿐이 없어요. 그 이유는 이 동기 자체가 이 상대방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지 않는다면 이 동기가 흔들리기 때문에 이 목적과 이 과정에 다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동기 자체를 바꾸셔야 된다는 거죠. 나는 나의 발전을 위해서 난 이런 삶을 살 거야. 혹은 나는 이 사람이 아니어도 안 돌아오더라도 난 이런 삶을 살 거야. 나는 더 좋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계획할 거야. 라고 바꾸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자신을 변화시키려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여러분들이 정말 간절히 변화를 꿈꾸시나요? 라고 질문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요, 변화에 따른 고통을 감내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는요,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변화에 대해서 간절히 꿈꾸셔야 된다는 건 뭐냐면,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외부 조건이 아닌 본인이 왜 바뀌어야 되는지, 그리고 본인이 왜 지금 변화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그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것만이 최고의 동기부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이때 동기가 본인한테 있기 때문에 본인 자신이 흔들리지 않는 이상 이 동기는 변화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. 더 쉽게 나가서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특별히 잘 보십시오. 본인의 바꿔나가야 되는 이 라이프 스타일을 꿈꿀 때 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본인을 바꿔나가려고 한다면 이 원리 때문에 불가능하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 되려면, 혹은 본인이 이런 모습이 되고 싶다면 본인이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를 본인과 대면하셔서 동기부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. 두 번째는요, 본인이 여태까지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변화를 꿈꾼다면 고통이 따를 수뿐이 없습니다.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이어트 예를 들게요. 여러분들이 나는 3달 안에 살을 10kg 뺄 거야, 혹은 나는 근육질의 몸매를 만들 거야, 혹은 나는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요, 보통은 앞으로 뭐 라면을 줄이셔야 될 거고, 술, 담배를 안 하셔야 될 거고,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셔야 될 거고, 뭐 여러 가지 본인이 여태까지 안 했던 것들에 대해서 대가 지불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을 고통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나는 아침형 인간이 될 거야, 혹은 나는 책을 많이 볼 거야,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그러려면 밤늦게 보셨던 드라마를 끊으셔야 될 거고요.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시는 시간을 줄이셔야 될 겁니다. 차라리 그 시간에 잠을 청하셔야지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죠. 이게 바로 고통에 따른 대가 지불입니다. 이해되시나요? 여러분들이 목표를 잡으셨다면 그거에 따른 대가 지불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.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다. 이건 뭐냐? 여러분들이 처음에는요, 어떤 것들을 계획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고통이 따른 것들을 인지하고 그렇게 열심히 달릴 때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하지만 이게 하루, 이틀, 일주일, 이주일, 한 달, 1년 이렇게 흘러가면 그게 바로 여러분이 된다라는 겁니다. 이 습관이라는 거에는요, 애쓰지 않는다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쉽게 어떤 분이 자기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 혹은 몸을 좋게 만들기 위해 운동을 시작했다라고 예를 들게요. 그분이 첫째 날은요, 운동을 하면 근육통이 몸에 다 올 겁니다. 온몸이 뻐근하고 그 다음날 운동하기 싫겠죠. 하지만 그분은 본인과의 약속을 통해서 운동을 나갑니다. 그리고 또 운동을 했어요. 그렇게 하루, 이틀, 3일, 일주일, 한 달, 그리고 1년, 2년, 3년이 흐르면 어느 시점부터 그 시간을 채웠기 때문에 이분의 생활 습관이 되어 있게 됩니다. 이때는요, 애쓰지 않더라도 운동을 나가게 되고요. 운동을 안 나가면 몸이 더 피곤하다는 걸 본인이 느낄 수 있게 되죠. 이런 것처럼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본인이 왜 변화해야 되는지를 동기부여하십시오. 간절하게. 두 번째, 변화에 따른 고통을 감내하십시오. 이게 대가 지불이겠죠. 세 번째는요, 생활 습관을 꼭 만드셔야 됩니다. 루틴이라고 할게요. 생활 습관을 안 만든다? 그럼 계속 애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세 가지만 기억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변화된 삶을 지금보다 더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소중한 사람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